그럼 우리 몇 시에 머리 할까?
아, 오늘 한다고? 아, 나 오늘 안 돼. 아, 너무 피곤해 진짜. 뒤질 것 같아. 오늘 해야 돼? 왜?
아, 나 어제 하고 싶었는데 어제 못했단 말이야.
아, 오늘 개 피곤해 뒤지겠구만 진짜. 그 히피펌이 지금 본인 머리 한 거였어?
아니, 그러면
손님 머리 하는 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?
내 머리인데?
아, 본인 머리야.
카일실장님 어디 갔지?
뭔가?
이거 이렇게 했으니까 앞머리 살짝 말아주고 그냥 난 파마 가고 싶어. 손님이 된 기분이네. 아, 나 페이스 캡을 처음 붙여봤잖아. 엄청 답답하네, 이거.
답답해? 어, 답답해.
안 보이죠? 약간 공황장애 올 것 같아.
그 정도야? 아, 그 정도야? 나도 안 해봐가지고 사실.
아, 그니까 진짜. 나 처음 붙여봤잖아.
할 일이 없지.
기도하자, 얘들아. 잘 나오게. 나 지금 너무 무겁고 졸리고 잠 오고 화장실도 너무 가고 싶고. 나 머리 어때? 대표님. 약간 메두사 같은데?
어, 장난 아니다. 이거 한 50만 원 받아야 되겠다, 그치?
아, 아파요. 49만 원.